세상에서 가장 쉽게 영어를 가르쳐드립니다. 저는 세가영 선생님 에이미입니다. 오늘 여러분이랑 함께 공부해 볼 내용은 제가 제목을 어떻게 동작하나요? 라고 붙여놨는데 이게 뭐 하는 건지 모르실까봐 부제목으로 부사로 동작을 강조해보자 라고 제목을 달아봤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냥 동작이 나오는 것이 아니라 부사 하나를 넣어서 약간의 동작을 강조하는 느낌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부사, 뭐 형용사 이런 말이 들어가면 약간 헷갈리실 것 같아서 모양상으로 어떤 차이가 있는지 알려드리도록 할 거예요. 제일 처음에 이제 beautiful이라는 아주 누구나 알고 있는 그런 형용사 하나를 제가 보여드렸습니다. 예쁜이라는 의미이고요. 보통 이제 사전을 이제 슬슬 쓰시기 시작하는 분들 중에 이게 형용사인지 부사인지 뭐 알고 싶으면 adj라고 이런 식으로 붙어 있잖아요. 이러면 형용사라는 의미예요. 형용사가 영어로 adjective라고 돼 있는데 원래는 adjective처럼 생겼는데 이걸 다 쓸 수가 없으니까 앞에만 이렇게 adj라고 달아 놓은 겁니다. 그래서 뭔가 사전을 딱 찾았을 때 단어 옆에 의미 옆에 adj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으면 형용사라는 의미인 거죠. 자, 형용사는 항상 명사랑 짝꿍이 잘 맞았었어요. 그래서 형용사 뒤에는 이런 식으로 a beautiful flower, 아름다운 꽃 또는 a beautiful baby, 아름다운 예쁜 애기 뭐 이런 식으로 뒤에 꽃 또는 아기 같은 명사가 따라오게 되어 있었고요. 이때 원래 a는 a flower였지만 이렇게 형용사가 들어가 버리면 a가 이제 맨 앞으로 빠지게 되어 있었는데 이게 왕초보 회화 1강에 제일 처음에 나와 있는 것이었어요. 자, 그런데 부사는 그럼 어떻게 생겼느냐? beautiful에 ly가 붙어 있는 모양으로 부사가 생겼고요. 자, 사전을 찾아봤을 때 뒤에 adv, 그래서 ad처럼 이제 ad가 있고요. verb가 동사가 이제 뒤에 달려 있거든요. 이러면 이제 부사가 되는 겁니다. 외울 때 이제 부사에 뭔가가 add 더해진다라는 의미로 외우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동사랑 아주 짝이 잘 맞는 그런 아이가 부사인데 한국말로 할 때는 예쁜이 아니라 예쁘게처럼 해석이 바뀌어 버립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한국말을 잘 생각해 보셨을 때 예쁘게 다음에 올 수 있는 말이 뭘까요? 예쁘게 그리다, 뭐 예쁘게 뭐 하다 이런 식으로 동작이 올 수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예문을 가져온 건 beautifully sing 해서 예쁘게 아름답게 노래하다 또는 beautifully draw 하면 아름답게 그리다, 이렇게 동작을 뭐뭐하게 라는 말로 꾸밀 때 이런 식으로 ly가 붙는 부사를 씁니다.
그럼 부사에는 모두 ly가 붙어 있느냐? 그건 아니고 보통 대부분의 부사들이 ly로 끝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표시를 해 본 것이고 100%는 아니고 형용사랑 모습이 똑같은 부사들도 있으니까 이 점은 주의해 주셔야 될 겁니다. 이건 잠시 후에 여러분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 기본적인 당신은 어떠어떠한 동작을 합니다 라는 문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너는 꽃을 그려 라고 얘기하고 싶으면 제일 처음에 you, 그 다음에 그립니다 동작을 먼저 쓰기로 되어 있죠. 그 다음에 a flower를 쓰시면 되는 거죠. 그러면 you draw a flower 하면 너는 평소에 꽃을 그리더라 이런 느낌이 될 거예요. 그런데 여기다가 부사를 넣어서 너는 꽃을 예쁘게 그린다 라고 얘기하고 싶단 말이에요. 그럴 때 어떻게 할 수 있느냐? 제가 그려 앞에다가 예쁘게를 지금 넣었잖아요. 이 순서 그대로 동작의 앞에다가 예쁘게에 해당하는 부사를 넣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해보면 이렇게 되겠죠. You draw a flower 에서 동사 draw라는 동작 앞에다가 beautifully를 넣어주는 거죠. 그러면 you beautifully draw a flower 하면 너는 꽃을 되게 예쁘게 그리더라. 이런 식으로 문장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방금 you beautifully draw a flower 라고 제가 알려드렸지만 항상 beautifully가 이 자리에 있어야 되는 것만은 아니에요. 다른 곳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위치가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 You draw a flower 맨 뒤에 beautifully를 넣을 수도 있습니다. 즉 ly라고 끝이 되어 있는 이런 부사들을 문장에 넣을 때 동사의 바로 앞에 넣어줄 수도 있고 아니면 목적어가 있다면 목적어 다 끝내놓고 그 뒤에다가 넣어주실 수도 있는 것이죠. 위치를 그래서 두 군데 중에 하나만 잘 알고 있으셔도 충분히 영작은 잘 하실 수 있겠죠. 그런데 예를 들어서 뭔가 너는 꽃을 그려 외에도 뭔가의 다른 시간을 말하는 말이나 장소를 말하는 말들이 막 붙어 있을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는 이 부사를 어디다 넣어야 될까? 예를 들어서 너는 꽃을 그려에서 you draw a flower 다음에 매일이라는 시간을 나타내는 말이 있다고 칩시다. 그러면 시간을 나타내는 말은 문장 뒤로 빼주셔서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돼요. You draw a flower every day 해서 매일이라는 시간을 나타내는 말을 맨 뒤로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 또 장소를 나타내는 말이 또 붙어 있다고 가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너는 꽃을 마당에서 그린다 라고 장소를 넣고 싶으면 장소도 목적어 끝내놓고 나서 이제 뒤에 집어넣어 주시면 이런 식이 되겠죠. You draw a flower in the yard 해서 마당에서 꽃을 그리더라 평소에 이런 느낌을 내주실 수가 있고요. 근데 여기서 만약에 부사를 넣고 싶은 거죠.
아름답게라는 부사를 여기다 넣고 싶은데 그럼 어디다 넣으면 될까? 우선 넣을 수 있는 경우의 수를 보면 아까 전에 그리다라는 동작, 그래서 동작 바로 앞에 넣어줄 수 있다고 얘기를 했으니까 이렇게 해주실 수도 있습니다. You beautifully draw flower every day. 이렇게 동사 바로 앞에 넣으면 제일 쉬워요. 그리고 또 방금 전에 했던 거를 또 하나 해보면 너는 꽃을 마당에서 예쁘게 그려 할 때 부사를 꽃을이라는 목적어 바로 다음에 넣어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you draw a flower beautifully라고 써놓고 마당에서 뭐 이런 마당 장소나 시간을 나타내는 말은 이제 부사보다도 더 뒤에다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In the yard가 맨 뒤로 가도록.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시간을 나타내는 말이나 장소를 나타내는 말이 있을 때는 맨 뒤에 beautifully를 빼줘버리면 얘가 강조하는 draw라는 동사와 굉장히 거리가 멀어질 수밖에 없겠죠. 왜냐하면 사이에 이런 말들이 끼게 되기 때문이죠. 근데 너무 거리가 멀어지면 원래 draw를 강조해야 되는데 사이가 멀어져 버리면 강조하는 역할을 많이 수행하실 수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뭔가 시간이나 장소에 관련된 군더더기가 붙어 있을 때는 뒤에 붙이고 싶다면 목적어 정도 다음에 붙여주시면 되고, 아니면 이런 거 생각하기 다 귀찮다 하시면 바로 동작의 앞에다가 붙여주시면 깔끔하게 문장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아까 전에 제가 항상 ly가 붙어 있지 않을 수도 있다고 했잖아요. 부사이긴 하지만 그런 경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fast라는 단어를 지금 보여드렸는데 얘는 형용사가 빠른이라는 형용사가 되겠습니다. 옆에 제가 형용사라고 adj라고 달아놓았어요. 자, 그럼 뒤에 명사가 올 수 있겠죠. 예를 들어 a fast car 해서 빠른 차가 될 수도 있고 또는 a fast solution 해서 빠른 해결책 이렇게 하실 수도 있겠죠. 그래서 명사가 나올 수도 있어요. 형용사일 때만. 그런데 부사 형태를 하려고 fastly로 알고 계시는 분이 굉장히 의외로 많습니다만 fastly라는 말 자체가 아예 없어요, 사전에. 그래서 fast는 부사로 빠르게라고 표현해주고 싶을 때 똑같이 fast라고 써줍니다. 그래서 사전을 찾으면 adj라고도 나와 있고 adv라고도 표시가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왜냐하면 얘가 형용사가 되기도 하고 부사이기도 하니까요. 그래서 모양이 같습니다. 자, 그래서 빠르게라고 부사로 쓰였다면 얘는 동사와 같이 짝을 이루게 되겠죠. 그래서 Talk라는 말이랑 같이 짝이 되거나 아니면 걷다라는 walk라는 말과 같이 짝이 될 겁니다. 아까 제가 근데 ly로 끝나는 부사들은 요 앞에다가도 써줄 수가 있고 동사의 앞에다도 썼고 동사의 뒤에다도 써서 뭐 beautifully sing, sing beautifully가 다 되었지만 ly가 이렇게 붙어있지 않은 부사들 경우에는 보통 동사의 뒤에 써주게 되어 있습니다. 앞에는 잘 써주지 않아요. 그래서 talk fast가 되게 또는 walk fast가 되게 뒤에다가 이 부사를 걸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모양이 같은 형용사와 부사는 굉장히 종류가 많겠지만 그 중에 여러분이 흔히 하실 수 있는 것들 중에 뭐 빠른 빠르게, slow 느린 느리게, late 늦은 늦게, early 이른 이르게. 그래서 형용사랑 부사가 같은 모양인 아이들이 꽤 있습니다. 이런 건 좀 영작하실 때 주의를 해주셔야 될 거예요. 그럼 이번에는 이런 ly가 붙어 있지 않은 부사를 가지고 어떻게 영작을 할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 너는 빠르게 뭔가 꽃을 빠르게 그리더라 이렇게 얘기할 때 이렇게 해주시면 이제 곤란하다라는 거예요. 아까 전처럼 아까 ly가 있는 부사처럼 동작의 바로 앞에 넣어주지 않습니다. 뒤로 빼주게 되어 있으니까 어디다 빼주면 될까요? flower의 뒤, 목적어의 뒤에다가 달아주시면 되겠죠? 그럼 모양이 이렇게 될 거예요. You draw a flower. 너는 꽃을 그려 다 해놓고 뒤에 fast, 빠르게 이렇게 영작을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 여러분이랑은 어떻게 이제 공부를 할 거냐면 여러분이 부사와 동사를 이어서 짝을 만들게끔 연습을 해보려고 하기 때문에 부사들과 동사들을 제가 몇 개 준비해 왔습니다. 우선 quiet, quiet, 조용한이란 뜻이죠. 그 다음 loud, loud, loud. quiet의 반대, 즉 시끄러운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loud를 발음해 주실 때는 드를 발음하지 않아야 되고요. loud, loud. 거의 라우만 많이 들리는 것처럼 드는 들릴 듯 말 듯이 발음을 해주시면 됩니다. Beautiful, 아름다운 많이 알고 계시죠? Careful, careful은 되게 조심을 하는 주의가 깊은 걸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발음은 careful, 거의 뿔 같은 느낌으로 careful, careful, 주의 깊은 이고요. Easy, easy, 쉬운이란 뜻이죠. Happy, 많이 알고 계시는 행복한이란 형용사들 이렇게 6가지를 가지고 해볼 거고요. 자, 얘와 어울리게 동사 중에는 걷다, walk, walk, 말하다, talk, talk, 노래하다 sing, sing. 놀다의 play, play. 춤추다의 dance, dance. 배우다의 learn, learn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방금 했던 동사에 아까 제가 잠깐 보여드렸던 형용사들을 그대로 연결시킬 수는 없잖아요. 형용사랑은 명사가 짝이지 동사의 짝은 부사이기 때문에 아까 한 번씩 눈으로 보았던 형용사들에 제가 다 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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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y 다 달아보았습니다. 그래서 뜻은 뭐뭐하게, 뭐뭐히 정도가 되게끔 달아보았어요. 그래서 한 번씩 같이 발음을 해볼게요. Carefully walk, carefully walk, carefully walk. 조심히 걷다. Loudly talk, loudly talk, loudly talk. 시끄럽게 이야기를 하다. Beautifully sing, beautifully sing, beautifully sing 하면 아름답게 노래하다. Happily dance, happily dance, happily dance 하면 행복하게 춤을 추다. Quietly play, quietly play, quietly play 하면 조용히 놀다. Easily learn, easily learn, easily learn 하면 쉽게 배우다 입니다. 여러분 중에 만약에 ly를 뒤에 놓으시고 싶으시면 뒤에 놓으셔도 되는 거죠. 지금은 제가 다 앞에만 해놨는데 walk carefully, talk loudly, sing beautifully, dance happily, play quietly, learn easily 이렇게 뒤에 부사를 놓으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쉽게 생각해서 동사의 부사를 동사 앞에 놓는 게 조금 쉬울 수도 있으니까 제가 앞에 놓게끔 문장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는 조심히 걸어 라고 하고 싶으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가 3인칭 단수라는 사실을 유념하시고 동작이 있다면 s를 달아주셔야겠죠? 그렇다면 그는 걸어는 he walks 이지만 조심히 걸어가 되려면 he carefully walks. He carefully walks. He carefully walks. 그녀는 행복하게 배워를 하기 전에 그녀는 배워를 하고 싶다면 she learns. She learns. 이겠지만 행복하게를 넣으면 어떻게 될까요? She happily learns. She happily learns. She happily learns. 그는 크게 노래를 하기 전에 그는 노래 먼저 하면 he sings, he sings. 크게 loudly를 넣어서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he loudly sings, he loudly sings, He loudly sings 가 되겠습니다. 자, 몇 개만 더 해볼게요. 너는 아름답게 노래해 할 때 너는 노래하면 you sing 이지만 아름답게를 넣어볼게요. 그렇다면 you beautifully sing, you beautifully sing, you beautifully sing. 우린 조용히 걸어. We walk에다가 조용히만 연결시키면 we quietly walk, we quietly walk, we quietly walk. 걔네들은 행복하게 춤춰. 걔네들은 춤춰는 they dance인데 행복하게 happily를 넣어볼게요. 그렇다면 they happily dance, they happily dance, they happily dance가 되겠습니다. 이것 외에도 형용사와 부사를 여러분이 구분을 슬슬슬슬 하셔야 되기 때문에 제가 두 가지 문장을 만들어서 하나는 부사가 들어가고 하나는 형용사가 들어갈 수 있게끔 짝을 한번 이뤄서 문장을 만들어 보라고 요구를 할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이런 식이 되는 거예요. 그녀는 아름답게 춤을 춰의 아름답게라는 부사를 한번 써보시고요. 그녀의 드레스는 정말 아름다워에 이 아름다워는 그녀의 드레스의 성질을 말하고 있는 거잖아요. 이럴 때는 뭐뭐 하게가 아닌 형용사의 형태를 그대로 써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위에 것부터 하나씩 영작을 해보면 그녀는 아름답게 춤을 춰 She dances에서 아름답게를 붙이면 She beautifully dances. She beautifully dances. 이때 beautifully는 뒤에 갈 수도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도 될 수 있겠죠. She dances beautifully. She dances beautifully. 그렇다면 그녀의 드레스는 정말 아름다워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주어인 그녀의 드레스는 her dress. 정말 아름답습니다는 비동사를 넣어 is beautiful 하면 이렇게 되겠어요. Her dress is very beautiful. Her dress is very beautiful. 이렇게 부사도 하나, 형용사도 하나가 되게 두 개를 하나의 짝으로 묶어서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개만 더 이렇게 만들어 봐요. 자, 그는 쉽게 수학 문제를 풀어 라고 쉽게 풀어 해서 풀어를 강조하는 쉽게라는 부사를 하나 넣어봤고요. 수학은 쉽지 않은 과목이야. 수학의 성질 자체가 쉽지 않아 성질을 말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밑에서는 형용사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학 문제를 풀다 할 때 풀 때는 solve라는 동사를 사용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그는 풀어요를 먼저 해보면 he solves 하고 s가 붙겠죠? He solves 뭘 푸냐면 수학 문제 math problems, math problems. 합하면 he solves math problems가 되겠지만 여기에 쉽게를 앞에도 한번 뒤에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쉽게는 easily였죠? 그러면 he easily solves math problems. He easily solves math problems. He easily solves math problems. 수학은 쉽지 않아요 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Math is not easy. Math is not easy. 이때 easily를 뒤로 뺄 수도 있겠죠? 이럴 때는 he solves math problems easily. He solves math problems easily. 이렇게 뒤로 가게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수학은 쉬운 게 아니야 라고 수학의 성질을 말하고 싶을 때는 형용사를 써서 math is not easy. Math is not easy. Math is not easy 가 되게 문장을 만드시면 되겠죠. 자, 오늘의 미션은 이렇게 여러분이 비슷하게 생긴 형용사와 부사를 가지고 이 아래 문제를 하나 드릴 테니까 부사로 한번, 형용사로 한번 들어갈 수 있게 문장을 영작을 연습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우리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